물론 이제 상담하고 조사가 좀 다르긴 합니다. 상담은 기본적으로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, 우리가 보통 이제 내담자라고 표현을 하죠. 그 상담 심리학에서는. 내담자를 중심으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. 내담자. 그러니까 그 내담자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허위 신고, 과장된 신고, 뭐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야기를 하러 온 사람이잖아요. 내담, 와서 이야기를 하러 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이야기를 경청해 주셔야 되는 거죠. 저기에는 판단이 들어가진 않습니다. 그 사람의 말을 듣고 그 사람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그 사람이 원하는 부분들, 그 사람이 겪은 일들을 공감하고 나누는 거죠. 대신 그 일들이, 그 갈등이 직장 내 괴롭힘이나 직장 내 성희롱에 해당하면 저희 이제 관련 법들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관련 법에 따라서 조사를 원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.